아, 여기에서 발롱 이천오백 교환 플러스 선수 교환 이거, 이건가요? 사만 천 에프브이가? 야, 이거 나 진짜 이거 내가 지금 밀리탕으로 두 개 제물하긴 했는데 굴리트 한번 뽑아야 된다고요? 오케이! 바로 가자. 이거부터 가야겠다. 자, 스물다섯 개 만들어야 되니까 한, 한 번 이십 개 할 때마다 다섯, 여섯 개씩 뽑아보자. 프랑스 씨엠. 네? 아니, 이건 오바지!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십 퍼센트가 이십 개에서 하나라고? 형님, 이거 뭐예요? 이거 맞아? 형님, 잠시만요. 이거 좀 사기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이거, 이거 이럴 수가 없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뭐지 방금 이거? 잠시만요. 우선 뽑아볼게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나왔다. 와, 개많이 나왔네 이번엔 또. 여기서 다섯 개 나오면 끝이다. 아, 두 개요? 여기서 세 개. 아, 두 개요? 아, 하나 더 나와야 돼. 아, 씨. 아, 뭐야, 진짜. 너무 많이 썼네. 아, 개많이 썼네. 아, 이거 사만 원 있었는데 잠시만요. 이행님 잠시만. 오천 fv 정도는 제가 질러놓겠습니다. 방금 좀 개해봐요. 여기서 교환해서 잘 뜨면 솔직히 괜찮긴 한데 국가만 보자. 제발! 진짜! 네덜란드 제발요! 네덜란드 가자! 제발! 아, 이거 키퍼, 아, 이거 그냥 볼게요. 씨발, 한 명밖에 없잖아. 아, 영 미터의 저주! 아! 이게 재물인 건가 혹시? 이번에는 국기 안 보고 포지션 보겠습니다. 지단 떠야 돼. 지단, 칸토나. 포지션만 봅니다. 잠깐만, 잠깐만. 씨에이엠 누구 있지? 지단 말고 있나? 아, 찰튼이 있다. 어, 야, 찰튼도 근데 개꿀이지. 백사십이잖아. 바조가 있어? 아, 설마 바조 아니겠지? 아, 바조만 빼고 나와라 진짜로. 어? 야, 잠깐만. 찰튼도 발롱이 있었나? 잠시만, 야, 진짜 진짜 뽑은 거 아니야 이거? 찰튼도 발롱이 있어요? 아, 그래? 바조는 왼쪽에서 트로피가 보인다고? 트로피만 안 보이면 되네 그럼 지금? 야, 지단은 트로피가 안 보여? 아, 아, 굴리트 뽑으러 한번 더 가자고요? 또 지르셨어요 형님? 지금 이득을 보기 위한 팩깡을 할 거면 이거 그냥 까서 엄마? 나이스! 일, 이, 삼, 사, 오, 나이스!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이거 여섯 개. 이렇게 백삼십이짜리가 나오면은 나머지 선수를 팔고 그 다음 백삼십이짜리를 여기다 하나씩 넣는 거 있잖아요. 이게 제일 이득이긴 해요. 근데 지금 이거를 스물다섯 개를 뽑으면 굴리트 나오는 교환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걸 하려고 하고 있는 건데 이행님이 또 맡겨주셔가지고 지금 하고 있긴 합니다. 세 개, 아, 세 개는 좀 네 개씩은 나와야 돼. 네 개씩은 이십 개에서 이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와, 잘 나왔다. 일, 이, 삼, 사, 오, 육 아닌가? 프랑스 일, 이, 삼, 사. 오케이. 다섯 명만 나오면 된다. 다섯 명. 이십 개에서 다섯 명 나오면 개꿀이다 진짜. 제발! 나이스! 다섯 명! 포지션만 보겠습니다. 이번에 아까 국교만 보다가 미국 뜨니까 갑자기 팍 식었거든요. 알더블유에 반페르시도 있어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부탁해. 진짜 제발요. 자, 기? 아, 씨. 아, 설마 설마 또 밀당 아니지? 카푸? 어, 카푸면 게이드. 카푸면 진짜 이득. 아, 진짜! 아, 씨발, 저주 받았어, 밀탕한테. 아, 진짜 왜 이래. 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오늘 교환, 씨발. 아. 아니, 이십만 원 또 하신 거예요, 형님? 잘 뽑아야 되는데, 이런 거를. 제발. 미남 이중 출신에서 에이씨 밀란 레전드 보기 힘든 에프가 아, 진짜 진짜 안 나온다. 네 개 확률적으로 나왔습니다. 제발. 네 개에서 세 개요. 장난치지 마. 여섯 개 이상 나와줘 제발. 얘는 진짜 아니잖아. 아, 만주키치 나오셨구나. 신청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야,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아, 씨발, 주작 좀 하지 마. 이 개 같은 게 진짜. 아니, 지금 어떻게 이십 개에서 하나가 나와. 와, 게임 저 박살이다 진짜. 봐줘. 대박. 지금 네 번 뽑았는데 밀리탕, 밀리탕, 하워드, 밀리탕 나왔어. 개 같은 확률. 뭘 가리고 말고 뭘 해도 씨발 개쓰레기만 나오니까 그냥 그냥 부딪히겠습니다. 남자는 직진으로, 상남자 마인드로. 제발! 제발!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나도 지금 범자님 따라가야겠다. 마지막 발롱 교환. 이원상, 너는 무엇을 뽑을 것인가? 과연! 아, 브랑소! C A M?
야, 이거 뭐지? 아, 범장님, 아, 씨. 야, 이거 죄송한데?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너무 이거, 아, 이거 뭐, 아, 아, 솔직히 저 진짜, 아니, A 누구라도 뜬 게 좋은 일이 축하드립니다 이러고 계시오. 말도 안 돼, 천사야 지금. 아, 여러분 솔직히 흐름 자체가 지금 기대를 아예 안 하고 막 하는 흐름이었잖아요. 아니, 우참 레벨 max가 아니고, 아니 이게 진짜 여러분, 저 여러분도 아시겠죠? 저 진짜, 아니 이게 확실히 마음을 놓고 하는 거랑 다른가 봐. 원준행님도 지금 맡기주, 맡기주셨는데 일, 이, 삼, 사, 뭐야? 여섯 개가 나온다고 처음부터? 야, 이씨. 이, 삼, 사, 오케이. 근데 여섯 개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여긴 또. 여기도 여섯 개 나오면 끝인데? 네 개. 개. 두 개 나왔고 끝났어. 자, 이제 교환하면 되는데, 아, 제발 진짜 편하게 가자. 이번에도 편하게 가야 잘 나오지 않을까? 계속 바라니까 족같은 거 주잖아. 아, 이 개 같은 거. 아! 씨. 라우드루프 일, 이탕 안 뜬 게 어딥니까? 아.